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전 시간에 이어서 발심수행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명압조로 이완시문이라. 슬피 우는 오리, 기러기로 마음에 기쁨을 주는 벗을 삼으라. 수행 혼자 산속에 수행하게 되면 자연 속에 또 때로는 동굴 속에 수행하게 되면 늘 혼자 있잖아요. 마주하는 것은 자연이고 마주하는 생명들은 산짐승, 벌레들 그런 것들이잖아요. 그 자연적으로 산에 살면 자연적으로 이제 그런 것들하고 이제 친구가 돼요. 말도 건네고 또 웃기도 하고 그런 자연적으로 이제 친구가 됩니다. 원효 스님이 계신 데는 뭐 기러기들이 이제 하늘, 오리 그런 것들이 많았나 봐요. 그러나 뭐 기러기나 오리나 그런 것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뭐 보이는 것들, 사물들 모든 것이 다 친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이제 산새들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 새벽에 그 산새들이 여러 종류의 산새들이 그냥 지저귀는 그 소리가 정말 아름답더라고요. 시끄러운 것이 아니라 아름답고 그 산새들이 그 울리는 소리를 들으면서 수행을 하면 정말 행복해요. 참, 이 머리 깎은 거 참 잘했다. 나처럼 이렇게 복 많은 사람이 어딨냐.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말이요. 수행을 한다는 것은 참 이 마음에 진짜 기쁨이 있거든요. 행복하거든요. 자연과 같이 있고 자연과 친구를 하면 자연적으로 그렇게 됩니다. 그 산새들이 때에 맞춰서 이른 아침에 동이 틀 무렵에 아주 그냥 그 합주곡처럼 말이에요. 쫙 울려푸는데 가지가지 이 종류의 새소리가 <laughs> 아주 아주 쾅쾅 울리더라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저 멀리 구름, 뭐 구름들이 가까이 보이니까 큰 그런 구름들이 둥실둥실 떠가고, 어떤 것은 이제 동물의 모양도 닮아가는 것도 있고, 또 부처님의 형상을 좀 닮아가는 그런 모양의 구름도 있고, 그런 구름을 싹 보면서 누워서 말이에요. 누워서 싹 보면서 그 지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 얼마나 환희스러운지 몰라요. 그렇게 되면 자연적으로 이제 공부가 돼가는 것이고, 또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공부가 익어가는 거예요. 그건 자연과 함께하면. 배슬이 여빙이라도 무련 화심하며 아장이 여절이라도 무구식념이라. 절하는 무릎이 얼음 같더라도 무련 화심하며 불을 그리워하는 생각이 없고, 아장이 여절이라도 이 주린 창자가 배고픔에서도 이 주린 창자가 끊어질지라도 아장이 여지라도 무구식념이라. 밥을 구하는 생각을 없게 하라. 이거 뭐냐면 이제 집중을 하라는 것이죠. 집중. 저 행자 때 배울 때는 이 대목이 참 생각나는데, 그 강사 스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. 삼매에 들라 그러는데, 삼매나 집중이나 뭐 같은 거죠. 그 집중을 하라는 거죠. 추워도 그 추위를 잊고 그 공부에 집중을 하고, 배고파도 그 배고픔을 잊어버리고 집중을 하는 거예요. 추위나 배고픔도 깊게 들어가면 말이에요. 오래 춥고 배고파도 그 춥고 배고픔이 없더라고요. 저도 그 깨달음 여행 때 참 주머니에는 돈이 없고 산속에서 살구 따서 먹고 말이에요. 들판에 있는 그런 야채, 그 나물들을 뜯어서 먹고 다녔는데 배가 처음에는 엄청 고프더라고요. 그런데 그 시간이 싹 지나가니까 그 배고픔도 잊게 되더라고요. 저절로. 그러나 너무 일부러 추운 곳을 찾아다니고 너무 밥을 먹는 것을 딱 끊어버리면 또 건강에도 위험이 있으니까 너무 극단적으로 수행도 극단적으로 하면 안 돼요. 잘 맞게 자기의 몸을 살펴서 하셔야 됩니다. 그 옛날에 그 신라 원효 스님이 계실 때 그 신라 그 당시에는 그 먹는 것도 많이 부족했고, 또 이런 난방 이런 것도 참 부족했잖아요. 뭐 동굴에서 뭐 크게 따뜻하게 지낼 일이 있나요? 겨우겨우 먹는 거 연명하고 그냥 춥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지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다 보면 수행이라는 것은 인내거든요. 얼마만큼 참아 이기느냐의 그 결과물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참아 이겨내지 않은 그런 인내가 없는 수행은 꽃이 피지를 않아요. 수행의 꽃이 피지를 않는다. 활짝 펴야 되잖아요. 자신의 그런 수행의 꽃이 피려면 인내가 있어야 돼요. 인내. 그러나 너무 풍족하게 또 너무 따뜻하게 너무 좋은 옷 입고 너무 좋은 차 타고 맛있는 거 그런 것만 입고 원하고 그러면 공부가 안 돼요. 솔직히 말해서 공부가 안 되고 공부가 들어가지 않고 공부가 또 익지가 않는다. 하루아침에 그냥 싹 사라져 버린다. 내 뜻때문에 내 마음에는 내 공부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런 거 다 갖추면서 하는데 잘 되는 것 같지만은 공부가 하루아침에 쑥하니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. 인내, 수행에는 인내가 참 제일입니다. 제가 처음에 보리암에서 남해 보리암에서 수행할 때 이 꼼짝 않고 그 초심 때잖아요. 초심 때니까 이제 꼼짝 않고 이제 합장하고 서서 그냥 내내 합장하고 서서 하니까 이 어깨가 엄청 아프더라고요. 막 후려 패는 듯이 아프고 또 그 속에는 바늘을 찌르는 듯이 아프고 진짜 아프더라고요. 그러나 참아냈죠. 참아냈는데 그게 뭐 일주일은 안 가더라고요. 일주일이 지나니까 그 원 상태로 돌아오고 그 수행은 내 수행은 점점 점점 깊이 들어가고 원하는 곳으로 갑니다.
이것이 바로 수행의 중요한 포인트예요. 인내. 참아 이겨내야 돼요. 그래야지 수행이 되는 것이고, 수행의 꽃이 환하게, 저 뒤에 여기 강원도 양구는 사명산에는 이제 벚꽃이 핍니다. 벚꽃이 한 며칠 전, 일주일 전에 한 폈는데 벚꽃이 핍니다. 그 내 수행의 벚꽃이 환하게 돼서 누가 봐도 아름답고 신심이 나는 그런 모습이 되는 거거든요. 수행이라는 것이. <laughs> 그럴 때까지 우리 한번 열심히 수행정진 합시다. 고맙습니다.